가깝고도 먼 사이 남과 북의 평화통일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의료라는 매개체를 통해 남과 북을 잇는 소중한 통로 남북진료소 시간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안과 전문의 정근입니다. 남북 분단 77년째, 이 긴 세월만큼 남과 북의 의료체계도 많이 다른데요. 남북이 서로의 의료체계를 이해하고 앞으로 나갈 길을 무엇인지 고민하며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실 특별한 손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유일하게 통일부에 등록되어 있는 사단법인 <clears throat> 북한 이탈 주민 자립지원협의회 오태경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오남매를 둔 다동이 엄마 북한 이탈 주민 이호정 씨 오셨습니다. 그리고 북한을 탈북해서 남한의 병원장이 되신 조수아 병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세 분을 모셨는데요. 각자 자기 소개를 어째 탈북을 했고 탈북한 지 몇 년째 지금 하시는 일을 각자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태겸입니다. 저는 고향은 함경북도 명천군 칠보산이고요. 예, 대한민국에 입국한 거는 2003년 12월 24일 대한민국에 입국했고, 그리고 2011년도에 이명박 정부 때 탈북민의 최초로 사단법인 북한 이탈주민 자립지원 협의회를 설립을 해가지고 지금 비영리 법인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나름대로 20년 일어나는 이게 세월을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는 참 이게 강산이 두 번 변하고 산천도 많이 변하는 이 시간에 한반도도 이렇게 서로 다른 차이가 있고 장단점이 다 있다는 걸 새삼스럽게 많이 느꼈고, 오늘날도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서 또 열심히 사회정착을 해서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호정.
네. 저는 97년도 9월, 6월 달에 제가 두만강을 넘었고 2003년도에 남한으로 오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남한에서 아이 5명을 키우고 있는데 예, 아이들을 돌본다고 정신없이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섯 아이를 키우고 계신 이호정님 대단하십니다.
예.
예.
애국자입니다.
<laughs> 애국자래.
진짜 대단하시다. 와.
조수아 병원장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워낙 많은 분들이 방송에서 많이 배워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 2007년도에 사실 대한민국에 입국한 탈북자 최초로 대한민국 인재상 대통령 수상자이기도 하고, 네, 방송에만 정말 모든 방송을 다 휩쓸고 강의만 해도 한 4,500회를 다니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탈북하게 된 계기가 사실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골수분자인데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친구들이 온성 쪽에 이렇게 보면 한강처럼 이렇게 중국이 보이거든요.
오, 예,
거기 이렇게 북한은 불이 하나도 없는데 너무 이렇게 파란 불, 빨간 불, 노란 불, 약간 천국의 동산처럼 어서 오라고 맨날 부르는 것 같았어요.
예,
근데 유혹에 못 이겨서 갈 수는 없고 가면 총살이니까 저기가 도대체 뭘까 하고 맨날 지켜보다가 친구들이 우연히 갔다 오자. 가는데 2시간밖에 안 걸려. 사실 그래가지고 출발했는데 친구들 다 죽었어요.
아,
다 죽고 사실 중국에서 또 방랑생활 하다가 한국이란 나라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나 한국 놈이야 이렇게 할 때마다 지구상에 어디에 우리 좀 똑같이 생긴 한국, 북한 사람들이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그게 남조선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음,
그래서 저는 한국 가자 하는데 거기 어딘지 모르니까 안 간다 했어요. 그래서 저는 중국에 있는 북한 대사관을 찾아가서 자수를 했어요.
음.
자수를 해서 다시 북한에 갔는데 저를 청진 수송교에 와서 정치범 수용소에 넣더라고요. 그래서 파란만장한 진짜 그런 삶의 인생 스토리를 북한 정부에서 그걸 보면서 아, 내가 태어난 어머니의 젖가슴이 그리워서 날마다 찾던 북한이 아니었구나. 그걸 느끼고 다시 거기서 정말 탈출해서 한국으로 오기까지 계시는 분들도 많이 그렇겠지만 저는 정말 <laughs> 그래서 여기 이 땅에 와서도 친구들의 죽음까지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맛있는 걸 먹어도 미안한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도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해서 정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 탈북 당시에 그러면은 의과대학을 다니시고 의사가 되고 난 뒤에 탈북을 하신 겁니까?
네. 네, 거기서는 의사로 활동하다가 병원에서 사실은 그때는 배급을 안 주다 보니까 의사들이 사실은 일을 안 했어요.
예,
다 장마당 올라가요.
예.
출석 도장만 찍고 그다음에 아침 30분 동안 독보를 하거든요.
그렇지.
그게
아, 환자를 보지 않고 장마당에 왜 가죠?
환자가 없어요.
환자가 없으니.
환자.
환자가 없어요.
왜?
네.
아시다시피 환자가 없어요. 그리고 예,
약도 없고 환자도.
아, 약이 없어서 환자가 없다.
그렇게
약도 없고 환자도 없습니다.
약도 없고 환자도 없고.
왜냐하면 소화기 내과 환자들은 다 없어요.
그럼 뭐 아픈 환자도 어떻게 갑니까?
갑자기 진짜 배가 아프다, 속이 소화가 안 됩니다 하는 환자들은 다 어디 가지 도망갔어요.
그렇지. 뭐 먹을 게 없으니까는
그 어디로 가죠?
먹을 게 없으니까 소화될 것도 없죠.
뭐 소화될 것도 없고 뭐
어,
풀을 먹는데 뭐.
<laughs> 그렇지.
안 먹으니까
네.
네.
소화기 질환이 생길 이유가 없다.
네, 그렇지요.
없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아파더라도 약이 없으니까 병원에 갈 필요가 없다.
네.
맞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는 있는데.
의사는 있는데 의사들도 그러니까 환자한테 다 약을 사오라고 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약이 없어요.
예.
근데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맞죠?
병원에는 약이 없는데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환자는 또 어디서 약을 사오죠?
시장에 가서 약을 써.
장마당에.
예.
네, 다 있어요.
시장에 가면 모든 약들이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거기 있는 분들이 다
그래요.
예.
의사예요.
중국 약들이, 중국 약이 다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또 비싸진 않습니까?
비싸죠?
비싸죠.
비싸지.
네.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사서 맞아야지.
비싸죠. 예.
페니실린 한 병에 옥수수 5kg예요.
그렇지.
그러니까요.
옥수수 1kg면 4인 가족이 10일을 먹을 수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장마당에 가서 어느 의사한테 가라면 다 있어요. 다 병원에 다니는 의사들이에요.
음,
다 도둑질해 가서 시장에서
네.
페니실린 한 병이
팔아버리는 거지.
네. 옥수수 5kg예요.
음,
5kg, 1kg를 가지고 4인 가족이 10일을 먹을 수 있는데,
네. 네. 10일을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
네.
네.
근데 옥수수 1kg를 10인 가족이 먹을 수가 있어요.
맞죠? 가루 내가지고, 예, 풀에다가, 풀의 가루가,
그 죽 사 먹지.
양을 많이 만들어서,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예,
물을 많이 넣어서.
<laughs> 음,
죽을 죽물처럼 만들어가지고 양을 많이 누르면
맞지.
예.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많이 먹지를 못하니까 배가 아플 일이 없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 소화불량될 환자도
그쵸, 예.
소화시킬 것도 없네, 그러니까.
없고, 예.
그러니까 소화기 병이 생길 수도 없고,
예.
맞습니다.
아프질 않는다, 거꾸로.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과 환자들이 없어요.
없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의사들은 아침에 오면 또 장군님의 사상을 머리에 항상 기억을 해야 되니까 아침 독보마다 계속 주입을 하죠.
음,
우리는 미국 놈과 미제와 남선 게르도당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들다.
그렇지.
의료가 약하고 열악한 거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저 미국 놈들하고 남선 게르돌 저놈들만 없으면 된다.
예.
그러니까 뭐 중국이나 이렇게 자본주의 나라들에 혹시라도 가게 되면 너네 사람 다 팔아먹는다. 피를 빨아먹는다.
음.
장기 다 인신매매한다. 그런 식으로 계속 강의를 하죠.
음,
음.
그러니까 뭐 젊은 사람들은 관심 없고 또 나이 드신 선생님들은 그런 얘기를 들어도 지금 생계가 급하니까 안 들리죠. <laughs> 그래서 장마당으로 다.
그럼 이제 뭐 소화기계 질환은 없는데 또 팔, 다리가 아프거나
없어요. 많죠?
네.
무릎이 아프거나 그 아플 때 통증 어떻게 해소합니까? 약이 없는데.
이제 장마당 가면 모든 약들이 있지만
예. 그 돈은 없잖아요.
다 있어요.
돈이 없어서 못 사는 분들은 민간요법을 많이 또 쓰죠.
그러니까.
그 민간요법이
아, 어떤 민간요법을 하죠?
그렇죠.
뭐냐?
예.
그 마당에, 집집마다 그 마당에 그 터밭이라고?
예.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심는 아편.
아, 아편을.
음, 음,
네.
다 심어요.
그렇죠.
아편 같은 거는 집집마다 다 거의 다 심어요.
아편 다 진짜 다, 예.
다 심어요.
북한에는 불법 아닙니까, 그게?
아, 아닙니다.
예.
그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 아편을 어떻게 먹죠?
그거를 약으로 먹으려니까 그냥은 못 먹잖아요.
예.
근데 이제 숟가락이 쇠잖아요.
예.
쇠 숟가락에 불을 달가서 이제 열을 내면 그 아편이 녹아요.
예.
새까맣게.
녹으면 그게 까맣게 타거든요.
음, 그렇지.
예.
녹거든요. 그 까맣게 된 거를 동글동글 요만하게 잘라서
예.
환을 만들어서.
음,
동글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예, 거의 환이지, 환.
한의원의 환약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먹으려니 비닐에 싸가지고,
아,
만병통치약.
예.
맞습니다.
그거를 들고 다니면서
고약으로 만들죠. 고약으로.
보약으로.
예.
먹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병통치약이겠네.
그렇죠,
그렇지.
예, 상처가 났네.
예.
그럼 거기다 붙이고.
예.
그게 어디 뭐 넘어졌을 때 까졌잖아요.
그렇지.
거기다가도 붙이고 먹고 다 합니다.
배가 아프네. 그럼 또 그거 먹고.
예, 다 합니다.
그 최고의 좋은 약이지.
설사약도 좋고.
예, 설사도 좋고.
오태경 회장님 직접 만들어 봤습니까?
예.
다 만들죠.
저희들은 이게 북한 자체가 국가가 이 큰 이게 그 농촌 이런 큰 넓은 부지에다가 이거 아편을 많이 심습니다. 재배를 합니다.
아, 북한에서 공식적으로
음.
네, 그러면 예,
병원에도 지어요. 병을 또 심어요.
병원에서도 심고,
네, 심어요.
네,
각자 집에서도 심고.
집에서 심는 거는 불법인데 몰래 몰래. 그래도 통제한 사람이
그렇죠.
아, 불법은
없어요.
예,
불법인데 심어도
네, 네.
뭐라 하는 사람
몰래 몰래 해도
예,
없고,
없어요.
아무도
예.
네.
예,
근데 집집마다 거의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텃밭에 다 있습니다.
그렇죠.
예. 꽃이 얼마나 예쁘잖아요.
음, 그렇죠.
아, 이쁘죠?
빨갛고 노랗고 막 핑크색도 있고.
네.
그러면 저희들이 이 기관기업소에서 이렇게 14호 관리사업소에서 이렇게
예.
음.
대형 이렇게 재배를 하면 가서 아편 밭에 가서 김도 메고 가을에 가가지고 그 송치도 따서 이렇게 수확을 해줍니다.
예.
그럴 때 가만 그 칼로 이렇게 딱 따가지고 진액을 받아가지고 가만히 도둑질해가지고 호주머니 그 집에 와서 그거 불로 달가지고 한을 만드는 거지. 그게 만병통치약이니까.
그러면은 뭐 전국 곳곳이 그냥 약이 다
네,
예,
널려 있네요.
네, 네.
그쵸, 예.
그렇죠. 예, 그
그러니까.
두통이 있다?
합법입니다, 그거.
그러면 아편.
<laughs> 아편.
네, 그렇죠.
설사한다? 아편. 네. 그리고 상처 있다.
그러면 병의 원인은 찾지를 안 하고 그냥 통증 치료만
관심 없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건 있죠.
하니까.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뭐 전염성이 돈다 그러면 의사들 한 사람당 호담당 해가지고 30명인데 인원이 많은 구역에는 거의 한 60명까지도 보거든요.
예.
그럼 한 사람이 한 50명 정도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호담당에 보내가지고 근무 시간이 만약 7시에 끝난다 그러면 이렇게 집집마다 돌면서 이렇게 교육을 하죠.
예.
뭐 그래서 감기 지금처럼 독감이다 그러면 감기를 예방합시다 이렇게 하면서 손 씻기는 똑바로 하시고요. <laughs> 마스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침할 때는 다른 사람한테 튀지 않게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다 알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예절을 잘 지킵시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걸 알려주고, 물도 끓여 먹읍시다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을 교육을 하고.
어, 어. 그럼 북한은 예방의학 교육이 잘 돼 있는 셈이네, 그죠?
잘 됐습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laughs> 예.
완벽합니다.
약은 없고.
그리고 예방접종 약이 이렇게 적십자 통해서 한국에서 오잖아요. 그러면 남선이 우리가 적대 국가잖아요. 그러면 남선에서 왔다는 얘기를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중국에서 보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유통기한이 지난 약들도 우리한테까지 오려면 약이 만약에 뭐 거기에 있는 주민들이 뭐 한 1000세대가 차려진다 그러면 한 100개밖에 안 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먼저 맞고 이렇게 조금 이저저 이렇게 회장님처럼 이렇게 뭐 내부를 고이는 이렇게 좀 잘 보이는 사람들 있으면 그런 사람들 먼저 좀 챙겨주고. 응.
오태경 회장님은 미리 챙겨서 주사를 미리 맞았습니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집안이 조금 좀 출신 성분이 좋다 보니까는 항상 그 병원에서 예비약을 우리가 맞고
하실 것 같아요.
음.
빼돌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약이 없었네요.
맞아요.
아마 그런 것도
그럼
지하
죄송합니다.
이호정 씨까지 갈 약이 그냥 이 앞에서 딱
없어요. 네,
예, 저
끊겼네, 그러니까요.
네.
약을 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그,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젊어서 아프지도 않았을 건데.
그랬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 아파도 아빠 아파도 그 약이 다 어디 간가 했더니 회장님 때문에.
예, 제가 이게 팔에 지금 이게 수술 자리가 있는데, 제가 참 한국에는 이렇게 수술하면 정말 의료 체제가 잘 되고 봉합도 잘하는데, 저는 이걸 할 때 마취제도 없고 그냥 이게 간호사가 의사가 그 양쪽 팔을 잡아가지고 그냥 미스를 떼고 이렇게 하고 지금 흉터가 좀 심합니다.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기술원장이 저희 뭐 아버지가 좀 이렇게 힘이 있다 보니까는 이 얘기에서 그 비실린이라는 게 노란 암뿔약을 이렇게 병원에서 놔주더라. 그게 그 지금 바로 북한에 굉장히 고가약들이지.
음,
그걸 이렇게 치료제 그다음에 마이싱하고 베니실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그래도 2개월 때 상당히 좀 치료를 잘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병원에
그럼 오태경 회장님은 제대로 된 항생제를 맞으면서 감염 예방을 해서 수술하고 치료 잘 받은 셈이 되겠네요.
반동반동이면 종파분자죠.
음.
부르주아죠. 북한에서는 이런 분은 총살해야 되는 거죠. 헐벗고 굶주리는 인민들을 위해서 쓰라는 약을 식사관리소라고 해서 그렇죠.
안 좋아합니다.
누가 안 좋아하죠?
이분은 당연하죠.
우리 약을 못 쓴 우리 그냥 인민들이라 해야죠.
아, 무슨, 예,
그렇죠.
<laughs> 안 좋아하죠.
백성들 안 좋아하고.
예, 백성들 안 좋아하죠. 예, 약을 다 빼돌렸으니까.
그래도 그 아버지가 그 북한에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예, 사실 저희 아버지는 이게 보안간부학교 일기 출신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일기 졸업을 해가지고 졸업을 해서 옛날에 북한이 그 해방 후에 함경남도 태조, 지금 오늘날 함경남도 락원,
음,
예.
거기 일본 놈이가 버리고는 학교 고등학교가 있었답니다.
예.
그 고등학교 교장을 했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주 굉장히
음,
네.
고위층에 계신 셈이네요, 그러니까요.
그, 교장을 하다가 다시 그 김일성이 저희가 오백룡이 제가 라인입니다. 제가 오백룡이 <laughs> 뭐,
그럼 다 옷이네, 그러니까.
어,
예, 해주었습니다.
무슨 옷입니까, 그러면은? 해주 옷이.
네.
저는 해주 중심이다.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서 아버지가 네, 학교 교장을 2, 3년 하다가 다시 러시아 가서 공부를 하고, 그때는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이 붕괴되기
아,
예.
직전이니까는 공부를 하고 전쟁 일어나서 김일성이 불러서 이제는 충분하게 교육 양성이 됐으니까 와가지고 발령을 받고 임명장을 받은 것이 함경남도 정권서장으로 발령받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북한에서 아주 고위층의 자녀로서 제대로 된 의료 치료를 받을 수 있을 만큼
예. 예.
음,
네,
역할을 했는데, 근데 세 분 다 어떻게 보면은 탈북을 압록강으로 하였습니까? 두만강 하였습니까?
저는 두만강이죠.
저도 두만강으로
두만강.
예, 두만강.
저도 도망가.
했습니다. 예.
두만강을 어떻게 넘어오셨죠?
예, 저는 겨울에 1월 소한 때 저건 두만강을 넘었습니다.
그럼 쉽게 오셨겠네. 엄청 쉽게 오셨네.
얼음 타고
예,
얼음 타고
넘어오셨네.
그렇죠.
오셨네.
아,
저는 이게 대홍단 이게
복도 많다.
음, 대홍단.
3장으로 넘어갔거든요. 예.
오, 그거 다 아세요? 어딘지.
백두산 있는 대홍단.
네, 대홍단
백두산.
예.
하면 감자가 제일 많이
예.
그렇죠.
나오는 지역이죠.
저매가 북한의 그 6살짜리가 감자, 감자, 감자.
그렇죠. 근데 그 대홍단을 저는 넘어가게 된 동기는 제가 길주 8표 연합기업소 자재부서에서 일했거든요.
요. 아.
아,
그러다가 우리 양강도 삼지연 대홍단 이게 감자하고 농마 이게 그 배부 그거 가지러 많이 다녔어요.
그쵸. 농마 가루, 예, 감자 유명하죠.
감자. 예.
음,
그러다 보니까나 중국 땅에 아까 우리 그 조 선생님 말씀같이 하나 불빛이 바짝바짝 받거나 궁금하고, 자, 저기 무슨 동네가 저렇게 밤비대 불빛이 화려하고,
아, 중국의 불빛을 보고
음,
예, 그래서
굉장히
음.
유혹됐지.
궁금해했네, 그죠?
화려하니까, 맞아요.
북한엔 불이 없어요.
예, 없지.
맞아요.
새까매요. 5시부터.
그래서 제가 살짝 넘어가서 가보니까는, 아, 진짜,
맞아요.
아, 두만강을 넘어가서,
음,
예, 살짝 넘어가 보니까는, 아, 집들마다 이 밥에 고깃국을 먹고, 아, 이게 그 돼지우리 볼까는 돼지들이 사과 배가 둥둥 떠다니는 거 돼지가 먹더라고.
음, 맞아. 맞아.
야, 이게 이 세상 이런 데도 있구나. 그래가지고 2001년도에 갔다 왔지.
거기 몇 년도입니까? 2001년도에.
그래 넘어와서 다시 준비를 해서 넘어간 게 제가 2002년도에 <laughs> 넘어갔지.
아,
아, 그 2000년도 초만 하더라도 두만강을 쉽게 얼음이
아,
그때는,
넘어서
네, 맞죠.
예,
네.
넘어갔다, 그죠?
그때는 양쪽에 국경도 없고
맞아요.
예.
보초도 없고 아주 쉽게 다녔지.
음.
그때는 굉장히,
얼음 타고 넘어오셨네.
그럼 더,
예, 얼음 타고 넘어갔지.
복도 많다.
이호정 씨는 어떻게 넘어오셨어요?
저는 97년도 6월 달이니까 제일 더울 때 우리 집이 이제 그 함경북도 무산이잖아요.
예.
무산에서 두만강 넘는 데까지 걸어야 되거든요.
예.
걷는데 5시간 반을 걸었어요. 5시간 반을 걸으려면 배고파 죽겠는데 5시간 반을 걸으면 엄청 힘들잖아요.
아,
근데 그 산 넘고 고개 넘고 이러면서 갔는데 그 길에 농장이죠, 농장.
예, 그렇죠. 예.
농작물 그 호박이, <laughs> 애호박 요만한, 이제 요만큼 달리는 호박을 따가지고 먹었는데 그게 썩었는지도 몰랐어요.
예.
너무 배고프니까 먹었는데 탈나가지고 5시간 반을 진짜 겨우 걸었어요.
예. 어.
거의 진짜 죽지 못해서 걸었거든요.
그래서 5시간 반을 걸어서 두만강에 도착을 하여서,
그래서 두만강까지 왔는데 이제 군대들 있잖아요.
예.
근데 군대들 그때 당시도 이제 잘 먹지를 못해서 키도 작고 거기다가 엄청 무거운 총을 메고 있잖아요.
예. 예.
군대들한테 잘 보여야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를 건네다 주는 그 북한 아줌마가 감자 한 마대를 이 군대들한테 주고, 근데
예. 아,
한 포대.
옆집, 저 혼자 아니고 옆집 언니였거든요.
음,
한 자루.
예.
어,
옆집 언니, 딱 바로 옆집 언니랑 같이 건넜단 말이에요. 그때 저는 20살이었고 언니는 24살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언니랑 같이 이제 감자 한 마대 주고 우리가 오늘 밤 9시 30분에 돌하고 돌을 딱딱딱 세 번 하면 그게 사인이거든요.
음. 밤 9시 30분.
네, 그게 사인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걸로.
아, 신호구나.
근데
얼음 위로.
6월 달이니까 물이죠, 물.
아, 여름이네, 그죠?
예.
여름이죠. 어,
근데 바지를 이만큼 걷어 올리니까 딱 맞아요, 그냥.
어떻게 건너가셨어요?
그 낮은 깊은 데 말고 딱 낮은 데를 아니까 거기를 이제 넘어왔죠.
어, 아, 아,
근데 넘어가면 중국 조선족 남자분이 우리를 맞이해요.
예.
자기네 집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밥도 먹고 한밤중에 배고픈데 밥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그렇지.
그때 그럼 그분들은 감자를, 뭐, 포대를,
예, 배고프니까.
예.
두 포대, 한 자루로
한 자루, 예.
예,
한 자루로 우리는 넘어왔어요.
주는데, 이호정 씨는 그분들한테 또 뭘 주었습니까?
누구, 어느 분한테?
그렇고 안 돼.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예,
없죠. 예.
넘어오셨네요.
왜냐면 우리를 또 인신매매로 팔 수 있는 그런
팔아.
음,
기회가 되니까,
나이가 어리잖아요.
아,
예,
예, 나이가
그렇네.
예.
나이가
어리니까 나.
나이가
어리니까.
예, 20살이고
어리니까.
그래,
하니까 이제
인신매매로 팔아.
그렇지, 그렇지.
인신매매로 팔면 돈이 되니까 그냥 받는 거예요, 우리를.
어,
아, 그냥 공짜로 데려와서.
예, 예.
음,
근데 그런 현장을 계속 보는데 그러면서도 애들은 중국 갈 생각을 안 하죠. <laughs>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골수문자니까. 근데 어느 날 파인애플을 주더라고. 보여주면서 바나나하고 파인애플 주는데 파인애플이 나 잣송인 줄 알았어요. 뭐니? 이랬더니 이거 뭐야? 이러니까 야, 네 세상 똑똑한 척하면서 이게 뭔지도 모르니? 그래서 아니 이거 아직 덜 익은 잣송이잖아. 근데 지금 이게 아직 열릴 때가 아닌데 이게 뭐니? 이렇게 하니까 바보 같은 거, 미실 같은 거 이렇게 응? 이거 완전히 너 세상 똑똑한 척 하더니 이거 뭔지를 아니야 이러면서 그거를 이렇게 칼로 했는데 먹어보라는데 달달하고요. 먹을 수 있어야? 이랬더니 먹을 수 있어야? 이랬더니 그래 먹어봐 했는데 처음 봤어요.
어,
이런 걸 어디서 났니? 이랬더니 그러면서 밤새도록 중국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어떻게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 가니까 말이야 여자들이 가슴 이게 보이는 옷 입어 처음 본 거예요.
어,
이렇게 막
어,
아,
이렇게 걸어가지고 그러다 짜증나 뭐 그러니까 그런 것들 너무 신세계를 본 거예요.
어,
가니까 그 겨울에 뭐 이렇게 오이도 있다지, 뭐 사과도 있다지.
예, 예.
음.
너무 풍경인 거예요. 우리는 아예 없는데.
오태경 회장님은 돼지 우리에 가니까 사과가 있더라.
사과.
사과 배가 둥둥 떠다니니까.
중국 가니까 온갖 것이 다 있더라.
예, 그러니까 얼굴에 개기름 번지를 한 이런 얼굴 처음 먹어요.
아, 어,
왜 못 먹는 나라잖아요. 우리나라 외에는 다 굶주리고 헐벗고 굶주린 나라인데 사람들이 너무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야 배때기 나온 사람이 그렇게 많티야.
어,
그리고 이 짧은 치마 입은 여자들이 왜 그렇게 예쁘니야? 왜 그렇게 많니야? 그러니까 처음 본. 그리고 청바지를 처음 본 거예요.
어,
음.
구멍난 청바지를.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밤새도록 얘기하니까 약간 쏙 빠져가지고 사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래 맞다야. 갔다 오는데 2시간밖에 안 걸려야.
어,
2시간? 물까지밖에 안 와.
어, 어,
그러니까 또 신기하잖아요. 가볼래?
가볼래 해가지고 한 일주일간 그 얘기 들으니까 맨날 꿈을 꿔도 아, 거긴 어떤 나라지? <laughs> 궁금한 거예요, 진짜.
궁금한 거지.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요.
어, 어.
엄청 궁금하죠?
근데 총알을 맞을 각오를 하고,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총살하니까 가면 안 되잖아요.
어, 예,
근데 갔다 올 수 있지야? 응, 가는데 2시간밖에 안 걸려. 그리고 우리는 이게 의사들이니까 장교들이 다 봐줘요. 이자처럼 똑똑똑 하면 건너가면 갔다 오고
어, 아, 아,
사인.
2시 어머
<laughs>
아, 허락을 받고 다녀오는 거니까, 그죠?
되니까. 예, 그쵸. 그리고 한 일주일을 그렇게 막 세뇌를 시키다가 어느 날 가자 그래가지고 아버지 엄마한테 유서를 썼죠.
음,
아버님, 어머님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돌아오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돌아올 겁니다. 혹시라도 만에 하나 무슨 일 생겨도 나는 무조건 올 겁니다. 이거를 한 5장 썼어요.
오.
부모님한테요?
네, 몰래 가는 거잖아요.
어.
우리는 그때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총살했어요.
어, 우리, 응,
공개 처형을.
네, 그렇죠.
맞아요.
옛날에 했지.
우리는 맨날 그거를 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어릴 때도 다 학교 다니면서 다 많이
공개 처형을 했어요.
근데 공개 처형도 하는데 또 조수아 병원장님은 용케.
보죠.
아니 나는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공개 처형을 하면은 아 저는 그랬어요.
어,
야 저것들은 나라를 배반한 정말 나쁜 놈들이다. 저거는 총알도 아깝다 했어요. 저는 진짜 예,
그렇지, 그렇지.
오,
어떻게 저렇게 우리나라가 힘든데 저렇게 나라를 버리고 갈 수가 있어 하면서 총살하는 것도 총이 아깝다고
그렇지. 예, 반역적이잖아요. 그렇지,
그때는 그랬지.
막 돌 던지고 막 욕을 하고
그렇지.
우리 다 그랬잖아요.
그랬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뭐 인민의 이름으로 뭐 처단한다 뭐 그러면은 이거 총 9발 쏘거든요. 3발, 3발, 3발 쏘는데 여기를 딱 3발 쏘면은 딱 3m에서 쏴요.
어,
세 발을 이렇게 장탄해가지고 단발로 싹 하게 되면 세 발 따다닥 쏘잖아요. 그러면 쏘는 순간 머리가 꺾여야 돼요.
맞아.
음,
예,
안 꺾이잖아요? 그럼 도끼로 가서 목을 툭툭툭 쳐요. 안 꺾이면.
어, 어.
그 다음에 가슴 세 발 쏠 때는 솜동복을 입혀요.
음.
왜냐하면 솜옷, 파카.
무슨 옷? 쏘옷.
피가
아,
음,
솜을 그러니까 파카라고 해야 되나?
튀길까, 맞지?
예.
한국의 파카?
그렇죠. 파카 옷이죠.
패딩, 패딩,
네,
패딩?
패딩, 패딩.
솜옷을 입혀요. 그러면 피가 안 나오게.
예, 예.
그렇지.
그날은 동맥을 쌌는지 피가 군중이 한 200명 정도 돼요.
오,
쫙 뿌려지는데 쫙 뿌려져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저렇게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피를 닦으면서 누구 하나 거기에 불쌍하다, 정말 안 됐다, 눈물 짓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동정하는 사람 없지.
그거 하나 큰일 나지.
그리고 그 앞에서 남자 하나가 성경을 뱉어다가 이렇게 총살당했는데 40대였어요. 한 명은 28살 교사였어요.
예.
근데 임산부였나 봐요. 40대 되신 분이. 배가 만삭인 것 같더라고요. 모래바닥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니까 어디서 죄를 지은 주제에 지금 눈물을 쳐올려 이러면서 총을 갖다가 그 여자 배를 찔러가지고 그 자리에서 죽이더라고.
죄도 없는데.
그렇죠. 울었다고.
울었다고.
동조한다 그러는 거지.
왜 우냐고.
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가? 이렇게 하면은 그 여자 하나가 나는 자유를 달라 이러더라고요. 나는 그때 저년이 미쳤나.
아, 탈북에서 잡혀온 사람이 자유를 달라.
네. 마지막에 할 말이 있나 하니까 자유를 달라 하더라고요.
어,
저는 이게 그 외과과장이 거즈를 이렇게 꽉 물어주더라고.
거주를?
이거 물고 참으라고.
네.
인구의 4분의 1.
제가 그냥 사망한 걸로 그렇게 됐거든요.
넓이 3m, 5m 파가지고 다 묻었어요.
한국 사회는 누구든지 차별 없이 기회가 많아서 좋습니다. 이 기회는.